경배하리, 경배하리, 경배하리라, 경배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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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배하리. 우리 자리에 일어나셔서 함께 경배하리 고백하겠습니다. 경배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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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배하리. 내가 믿는 분, 내가 믿는 분 예수, 내가 속한 분 예수, 내가 속한 분 예수, 삶의 이유 대신에, 삶의 이유 대신에, 노래 대신에, 내가 믿는 분 예수, 내가 믿는 분 예수, 내가 속한 분,
내가 속한 분 예수,
삶의 이유 대신에,
이유 대신에, 노래
전심으로,
전심으로.
주님 손에 맡겨드리리 나의 삶 주님께, 주님 손이 나의 삶 붙드네. 나 주의 것 영원히.
내가 믿는 분, 내가 믿는 분
예수,
내가 속한 분
예수,
삶의 이유 대신에 노래 대신에 내가 믿는 분, 내가 믿는 분
예수,
내가 속한 분
예수,
삶의 이유 대신에 내 노래 대신에 내가 믿는 분 예수, 내가 믿는 분 예수, 내가 속한 분 예수, 이유 대신에
삶의 내 노래 대신에
내가 믿는 분 예수, 내가 믿는 분 예수, 내가 속한 분
예수,
삶의 이유 대신에
내 노래 대신에
전심으로
전심으로
경배하리, 경배하리라. 주님 경배하리, 경배하리라, 경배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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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믿는 분 예수, 내가 믿는 분
예수,
내가 속한 분
예수,
내 삶의 이유 되시는 예수님,
대신에
내 노래가 되시는 예수님, 내가 믿는 분 예수,
노래 대신에 내가 믿는 분
예수,
내가 속한 분
예수,
삶의 이유 대신에 노래 대신에
내가 믿는 분 예수,
내가 믿는 분 예수,
내가 속한 분,
내가 속한 분 예수,
삶의 이유 되시네,
내 노래 대신에
내 전심으로 고백합니다.
전심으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거룩하신 아버지, 이 시간 주께서 부르신 주의 양들이 목자의 음성을 기억하며 예배의 자리로 나아왔습니다.
우리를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가 어지러운 삶의 자리 가운데서 나왔고 지친 삶의 현장 속에서 이곳으로 나왔습니다. 주님, 우리의 모든 어지러움과 분주함과 정리되지 않은 것들을 주께서 정하게 하여 주시며 정리시켜 주시어서 우리가 주 앞에 정갈한 마음으로 준비된 마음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하옵소서. 우리가 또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완전히 자유케 되지 않은 상태에서 이 예배의 자리에 나왔습니다. 삶의 근심을 여전히 우리가 가지고 이 자리에 나와 있고 삶의 무게를 지고 예배의 자리에 나와 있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은 다 내게로라고 말씀하셨사오니 이 예배의 자리에 우리의 모든 무거운 짐들을 내려놓고 우리의 시선을 보좌에 계신 주님께 향할 수 있도록 우리의 시선을 다시 교정시켜 주시옵소서. 우리의 눈을 열어주셔서 하늘 보좌를 보게 하시고 우리의 심령을 열어주시어서 주의 영광의 광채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바람이 우리 마음을 가득 채우며 그 갈망이 우리의 사모함으로 나타나 우리의 찬양으로 드려지게 하시고 우리의 기도로 드려지게 하시며 우리의 예배로 드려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아버지 되신 그 하나님을 사랑하며 사모하며 갈망합니다. 이 시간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의 모임을 거룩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임이 세상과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임임을 주의 임재를 통하여서 나타내어 주시옵소서. 모든 연약한 자들이 주의 임재 앞에서 다시 새로움을 입고 우리의 모든 허물들이 다시 완전케 되며 우리의 병약하고 왜곡된 모든 것들이 바로잡아지며 강건하여지는 은혜가 주를 배움는 이 예배의 시간에 우리에게 입혀지기를 소원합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주님, 주께서 우리로 은혜로 찾아오실 때에 우리 인생의 모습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눈이 멀어져 우리가 누구인지, 우리가 무엇하는 존재인지 망각하며 알지 못할 때가 너무도 많사오니 주의 은혜의 빛을 비추어 주심으로 우리가 누구인지 알게 하시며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자가 누구인지 알게 하시고 우리가 찬양 드려야 할 분이 누구이신지를 다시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과 우리의 생각과 태도가 예배 시간에 주의 은혜로 말미암아 교정되고 새로워지고 새 좌표를 얻게 되므로 주님, 우리의 삶이 주 안에서 다시 능력을 얻고 힘을 얻고 새롭게 세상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이 예배를 주께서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오심을 기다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계명을 선포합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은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여호와는 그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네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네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